안녕하세요. 제이 회 륨디오의 륨밈입니다. 오늘 사연은 계속 좋아요. 지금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그냥 평범한 여학생입니다. 저에게는 짱남이 있는데요. 그 짱남이 복도에서 어떤 여자애랑 막 머리 쓰다듬으면서 스킨십을 하는 거예요. 근데 그건 어장이잖아요. 그래서 짜증이 나서 걔를 그만 좋아하려고 했는데 계속 자꾸만 좋아져요. 저 어떻게 하죠?
음, 짝사랑을 해본 적이 없어서 뭐라 말씀드리기 조금 어렵네요. 짱남을 포기하려 하시고 안 되시면 저라면 그냥 시원하게 고백하시고 포기하시는 편이 나을 것 같아요. 만약 짱남이 받아주지 않는 상황이라면요. 익명님이 혼자 어장 관리하는 애를 짱남으로 두고 그렇게 끙끙대시면 익명님만 손해니까요. 아니면 짱남에게 신경 쓰이지 않게 다른 관심사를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여러분도 많은 조언 부탁드려요. 이상으로 제이 회 륨디오 마치겠습니다. 사연은 설참 부탁드려요.